배우 구혜선이 근황을 공개했다. 5일 구혜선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오늘도 작업 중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구혜선은 카메라를 응시하며 살짝 미소 짓고 있다. 검은색 니트를 입고 컬러 렌즈를 착용한 모습이 시선을 모은다. 앞서 지난 8월 구혜선은 14kg 감량 소식을 전하며 데뷔 초와 다름없는 동안 외모를 자랑한 바 있다. 한편 구혜선은 지난 2일 뉴에이지 정규 앨범 숨삼으로 컴백했다. 오는 10월 말 진행 예정인 제22회 부천국제애니메이션 페스티벌에서는 심사위원으로 참여한다. 이혼 소송 중인 배우 구혜선과 안재현이 소송 진행에 들어가기 전 7월 15일 첫 조정 절차를 진행한다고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9월 9일 안재현이 구혜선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냈고, 이 소식은 아내 측의 변호인이 보도자료를 통해 언론에 알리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됐습니다. 22일 법원에 따르면 서울가정법원 가사사부는 지난달 19일 안재현이 구혜선을 상대로 낸 이혼 청구 소송 조정 절차에 회부했으며, 서울가정법원 가사12 단독 김수정 부장판사가 둘의 조정 절차를 배당받았고 7월 15일 오후 2시 첫 조정기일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조정 단계에서 합의가 된다면, 조정 단계에서 둘 사이에서 합의가 된다면 소송을 거치지 않고 이혼이 성립됨. 합의가 안 되는 경우 이혼 소송을 통해 이혼 여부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9월 9일 안재현이 이혼 소송 시작. 구혜선 측 변호인을 통해 이혼 소송이 알려짐. 여자 측 여러 차례 가정을 지키고 싶다는 의사. 10월 24일 여자 측에서 남자를 상대로 반소 제기. 7월 15일 첫 조정 절차. KBS 2TV 월화 드라마 블러드 드라마 블러드의 주연 남녀 상대 배우로 만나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열애설은 2016년 3월 11일 보도됐고, 당시 이미 1년을 사귀고 있었다는 열애설과 드라마가 끝나고 좋은 관계로 발전됐다는 소속사 측의 이야기. 결혼식은 올리지 않고 예식 대신 의미 있는 일에 동참. 예식 비용을 모두 신촌 세브란스 병원 소아병동에 기부. 세브란스 병원의 기부 약속 지킴. 결혼 당시 둘의 소감. 순수하고 평화로운 동반자를 만나 5월 21일 서로의 반려자가 되고자 합니다. 서로에게 가족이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드라마 블러드 종영 이후 오랫동안 결혼 계획을 세웠습니다. 저희 두 사람은 서로를 통해 타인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이 삶이 어떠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여 예식을 대신한 또 다른 의미 있는 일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구혜선 이혼 현실을 깨닫는 것 응원해주세요. 화보 촬영해요. 18일 9월호 텐스타 커버를 장식한 구혜선의 화보와 인터뷰를 공개했다. 이번 화보에서 구혜선은 다시 피어나다라는 콘셉트에 맞춰 사랑스러운 모습은 물론 한층 성숙한 분위기로 고혹적인 매력을 과시했다.
최근 14kg 감량에 성공, 데뷔 초를 떠올리게 하는 상큼한 비주얼이 눈길을 끈다. 그녀는 오랜만에 화보 촬영이라서 떨린다면서도 식단 관리를 하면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했다고 밝혔다. 원래 쉬는 걸 좋아하지는 않았는데 한동안 나태해진 것 같다. 요즘은 잠자는 시간에 무엇이든 하려고 한다. 쉬는 건 죽어서 해도 된다는 생각이라고 말하며 웃었다. 구혜선은 올해 초 영국 어학연수를 다녀온 이후 대학교에 복학한 상태. 그는 예전엔 영혼 없이 일만 했는데 지금은 영혼 있게 일하는 중이다. 30대가 됐을 땐 인정하고 내려놓는 법을 배웠는데 중반인 지금은 아무것도 놓을 수 없게 됐다. 스스로 불편하게 살자고 생각하고 있다고 털어놨다. 30대가 되고 나면 가능성이 없어질 거라는 편견이 있는데 지난날은 모두 젊은 날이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고도 말했다. 지난 7월 이혼 소식을 전한 구혜선은 응원해주셨으면 한다고 말하네요. 이혼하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제 생각은 다르다. 희망찬 판타지가 결혼이라면 현실을 깨닫는 것이 이혼이라고 생각한다고 소신을 드러냈다. 그러면서 맨땅에 헤딩하는 순간 튀어오르는 것처럼 바닥을 찍으면 다시 행복할 방법을 생각한다. 내 인생을 완벽하게 만들어 가고 싶은 욕구와 용기가 생겼다고 하네요. 배우 안재현 씨와 이혼 소송 중인 배우 구혜선 씨가 안 씨의 외도 증거라 주장하는 호텔 사진을 올렸다 삭제한 가운데 해당 사진이 두 사람의 결혼 전인 2012년 촬영된 것이라는 주장이 나왔다. 구혜선은 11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죽어야만 하는가요? 원래 공개하려고 했던 재킷 사진입니다. 법원에는 총 4장을 제출하였습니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다. 공개된 사진에는 W라고 적힌 호텔 가운을 입은 누군가의 모습이 담겼다. 앞서 구혜선이 안재현의 외도를 주장하며 한 여배우와 호텔에서 가운을 입은 채 야식을 먹는 사진을 발견했다고 했던 상황이어서 높은 관심이 집중됐다. 이에 해당 사진이 안재현의 외도 증거로 주장해온 사진인 것으로 추측된다. 이후 디스패치는 사진 속 호텔에 대해 취재했고 구혜선이 올린 가운 사진은 국내 호텔에서 찍힌 게 아니었다. 해당 가운을 쓰는 호텔을 검색한 결과 싱가포르 W 호텔에서 이 디자인의 가운을 사용하고 있었다고 보도했다. 또 안재현의 법률 대리인 방정현 변호사는 안재현 출입국 기록을 살펴본 결과 2012년 12월 30일 싱가포르 출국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밝혔다. 안재현이 구혜선을 만나기 전인 2012년 12월 30일 싱가포르 W 호텔에서 촬영된 것이라는 주장이다. 앞서도 방정현 변호사는 안재현에 따르면 호텔 사진은 결혼 전에 만났던 여자친구와 찍은 것으로 파악된다. 사진 데이터 기록 분석을 통해 진위 여부가 밝혀지길 바란다고 밝힌 바 있다. 논란이 확대되자 구혜선은 이내 해당 글을 삭제했다. 그러면서 나는 그동안 그를 증오했고 망가지길 원했다. 이제 내 할 만큼 분풀이를 했으니 이제 그가 여기 나타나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라는 심정을 전했다.
배우 구혜선이 근황을 공개했다.